안녕하세요. 나비쌤입니다. 사월 팔일 수요일 오늘의 운세입니다. 쥐띠분, 힘든 일은 있지만 감당할 정도입니다. 넓은 관점으로 일을 해결한다면 더 기쁜 일이 찾아옵니다. 신중하고 진지하게 임한다면 좋은 일이 생깁니다. 소띠분, 생각이 자유롭고 영감이 가득합니다. 겉으로 보여지는 것은 아름다우나 정작 실속은 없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호랑이띠분, 가까운 사람과 갈등이 생길 수 있습니다. 믿었던 사람이기에 더욱 마음이 답답합니다. 억울하겠지만 조금만 양보한다면 의외로 수월히 해결됩니다. 토끼띠분, 계란으로 바위치는 격입니다. 상대는 거대하고 스스로는 아직 힘이 약합니다. 준비 없이 무모하게 도전하다가는 오히려 더 큰 화를 당할 수 있습니다. 답답하더라도 지금은 자중하는 편이 낫습니다. 용띠분, 운이 쇠하는 시기입니다. 힘든 위기가 닥쳐옵니다. 상황이 불안정해지고 어려워지나 조심스러운 마음을 가지고 때를 기다리면 밝은 날이 점점 찾아옵니다. 뱀띠분, 어려운, 어, 어두운 터널을 지나 밝은 빛이 점점 나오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겸손한 자세를 갖는다면 위기를 모면할 수 있는 때가 곧 찾아옵니다. 말띠분, 처음에는 어려움이 많겠으나 얼마 가지 않아 저절로 해결이 됩니다. 너무 애쓰지 않아도 자연스레 상황이 풀릴 테니 안심하셔도 좋습니다. 양띠분, 감옥에 갇힌 듯 답답합니다. 거센 파도 위에 겨우 떠있는 허름한 나룻배의 모습입니다. 길이 막혀 어찌할 바를 몰라 쩔쩔 맵니다. 무얼 해도 크게 도움되지 않는 시기이니 공부라도 하는 편이 낫습니다. 원숭이띠분, 혼자만 잘 살겠다고 욕심부리는 모습이 아닌 여러 사람들과 더불어 행복할 수 있는 일이라면 이루어집니다. 가는 길은 멀지만 지금부터 하나씩 하나씩 전진한다면 분명 좋은 결실이 있습니다.
닭띠분, 성급하게 행동하면 큰 화를 겪습니다. 과욕보다는 지금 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하여서 차근차근 해 나아가는 편이 좋습니다. 개띠분, 순간적으로 욱하여 말을 내뱉습니다. 구설에 위험이 있습니다. 최대한 말을 삼가하는 편이 좋습니다. 돼지띠분, 과한 욕심으로 지나치게 추진하기보다는 내실을 다지는 편이 낫습니다. 섬세하고 예리한 조언을 줄 수 있는 조력자가 필요한 시기입니다. 조심스러운 마음으로 임한다면 원하는 바를 이룹니다. 구독자 여러분, 나비쌤이 행운 한 스푼 더 드릴게요. 챙겨가세요. 남이 한 말로 괴롭다면. 법륜스님, 남이 한 말로 지금 내가 괴롭다면 그 말이 그 사람의 스트레스로 꽁꽁 뭉친 쓰레기라고 여겨보세요. 쓰레기는 받는 즉시 버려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은 지금 엄마가 버린 쓰레기 봉지, 아빠가 버린 쓰레기 봉지, 상사가 버린 쓰레기 봉지, 선생님이 버린 쓰레기 봉지를 끌어안고 삽니다. 세상을 살다 보면 사람들이 나에게 쓰레기 봉지를 던져줄 때도 있어요. 받자마자 그냥 버리면 될 텐데 그걸 다 끌어안고 다니면서 아빠는 이런 쓰레기를 주었고 엄마는 이런 쓰레기를 주었고 선생님은 이런 걸 주었잖아요 라며 남 탓하는 게 우리 인생이에요. 남이 나에게 준 쓰레기 봉지를 안고 다니지 마세요. 남이 준 걸 받아 지니고 괴로워하면 내 인생이 그 사람의 쓰레기통밖에 되지 않아요. 구독자 여러분, 남 때문에 괴롭다면 얼른 그 감정을 쓰레기통에 버립시다. 그리고 기분 좋게 가볍게 살아봅시다. 사랑합니다.